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편가여 단장이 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자, 지금 단장은 전라북도 군산 배낭여행을 왔습니다. 지금 소개를 해드릴 곳은 군산 삼일운동 역사공원입니다. 이곳에는 다양한 삼일운동과 관련된 시설과 전시물, 기타 조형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멋진 말이죠, 그죠? 군산 삼일운동 역사공원 초입에 군산 삼일운동 기념비가 있고요. 또 삼일운동 역사 영상관이 있습니다. 예, 구암 역사공원 올라가는 길에 다양한 삼일운동과 관련된 벽화들이 조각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옛 구암교회의 옛 과거 모습입니다. 현재는 이렇게 멋진 예, 교회로 변신을 했습니다. 예, 과거의 모습입니다. 예, 과거의 모습과 현재의 모습을 같이 비교하면서 예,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구암 역사공원 가는 길에 언덕에는 이렇게 다양한 어, 조형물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독립운동가 분들, 예, 군산 지역과 관련된 예, 독립운동가 분들입니다. 그리다. 우리 학생들의 작품인 것 같아요. 아, 역사공원, 예, 올라간 언덕에 올라오니까요, 예, 마을이, 예, 도시가 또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 아, 예, 발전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